내 이름은 정순애, 올해 예순일곱 살이다. 젊었을 땐 시장통에서 생선 장사를 했다. 손에 비린내가 밴다고 아무리 씻어도 빠지지 않던 냄새. 그 냄새로 아들 대학 등록금도 내고 남편 병원비도 냈다. 남편이 세상 떠난 뒤 나는 오로지 아들 하나 보고 살았다. 새벽 다섯 시면 시장 문 열고 밤늦게 비린 손으로 도시락 싸던 그때, 그게 내 행복이었다. 그런데 말이지. 그 잘된 아들이 결혼하고 나더니 세상이 뒤집혔다. 며느리는 처음엔 상냥했지. 어머니 힘드셨죠? 이젠 편히 쉬세요. 그 말에 마음이 녹았는데 그게 시작이었더라. 하루는 내가 부추전 부치고 있었는데 며느리가 코를 찡그리며 말하더라. 어머니, 생선 냄새 좀 빼요. 우리 애한테 나면 어떡해요? 나는 멈칫했다. 애가 무슨 냄새를 안다고 그래. 그랬더니 문을 쾅 닫고 나가더라. 그날 이후 수건도 따로 식기도 따로. 내가 밥상 차리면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 밥그릇을 빼앗듯 들고 갔다. 심지어 내 방문 앞에 방향제를 두고 이제 좀 살겠네 하며 웃더라. 나는 들리지도 않는 척했지만 가슴이 쿡쿡 찔렸다. 하루는 며느리가 그 애를 안고 말하더라. 우리 아기 냄새 나니까 할머니랑 놀지 마. 그 말 듣는 순간 진짜 세상이 멈춘 줄 알았다. 며느리가 아들한테 속삭이듯 하지만 내 귀엔 다 들렸다. 여보, 어머니 냄새 심해. 나 이제 그 집에선 못 살겠어. 어머니 좀 나가시라고 해. 며느리가 그렇게 말하고 방문 닫던 소리 아직도 귓가에 남았다. 결국 나는 내 손으로 짐을 쌌다. 평생 벌어 산 집인데 조용히 현관문 닫고 나왔다. 시장 근처 단칸방 하나 얻어 다시 생선 손질을 시작했다. 비린내야 뭐 내 인생의 향기니까. 그렇게 몇 달이 지났을까. 하루는 비 오는 저녁 낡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. 어머니. 문틈으로 보니 며느리였다. 눈은 퉁퉁 부어 있었고 손엔 애까지 안고 있었다. 남편이 아니 오빠가 주식하다가 망했어요. 집도 차도 다 잃었어요. 우리 갈 데가 없어요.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다. 그렇게 싫다던 내 손을 잡고 있는 며느리. 순간 말문이 막혔다. 나는 문 밖으로 내쫓을지 고민했다. 손을 빼려고 뿌리치니 며느리가 울먹이며 내 손을 붙잡았다. 어머니 죄송해요. 그때는 제가 철이 없었어요. 우리 좀 며칠만 재워주세요. 나는 멀뚱히 그 애를 바라봤다.
그리고 말했다. 그래, 그때도 네가 그랬지. 냄새난다고. 이 손이 너희 밥 먹여 살렸는데 그땐 몰랐지? 며느리는 울면서 말했다. 어머니, 잘못했어요. 나는 손을 뿌리치며 말했다. 이 냄새가 싫다며? 그럼 네가 살 길은 네가 찾아라. 문을 닫았다. 비린내가 방 안에 가득 퍼졌다. 근데 이상하지, 그 냄새가 그렇게 달콤하더라. 이 냄새가 내 인생의 자부심이니까.